네, 소개해드릴 제품은 국내 브랜드 최초로 tomosynthesis 기능이 탑재된 DBT mammography 시스템 헤스티아입니다. 헤스티아는 고가의 텅스텐 target tube를 적용하고 다양한 필터 조합과 autocollimator 등 환자의 피폭을 최소화하기 위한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Flat panel detector는 small, large, tomo 등 고객 맞춤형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고 최적화된 이미지 chain과 전문화된 영상 처리 기술을 통해 저선량 고품질 영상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UI는 장비를 실제 사용하시는 의료진의 경험과 자문을 통해 workflow에 최적화되어 개발되었으며 외관 디자인도 여성 친화적이고 인체공학적인 곡선형 디자인을 통해 Good Design을 수상하였습니다. 장비 측면의 장비 동작 상태를 알려드리는 LED 램프와 오디오 가이드를 통해 사용자의 편의성과 환자의 안정감을 더했으며 공간 효율성을 고려한 generator 일체형 스탠드 타입을 채택하여 설치 공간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아직까지는 DBT 기능이 지원되는 국산 제품이 없어 모두 고가 외산 장비에 의존해오며 그 보급 또한 매우 더딘 상황이었는데요. 이제는 헤스티아 제품 출시를 통해 유방외과나 영상의학과 등 전문 진단 영역에도 저희 국산 제품 보급이 가능하며 개인 병의원과 로컬 검진센터 등에도 최상급 DBT mammography 보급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mammography 시장은 이미 DBT 사용이 보편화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로 인해 국산 업체들은 해외 시장 공략에 매우 고전해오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또한 헤스티아 제품 출시를 통해 본격적인 해외 시장 공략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며 매출 또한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제노레이는 국민 C-arm으로 불리는 젠 200으로 대표되는 젠 시리즈를 통해 고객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오스카 시리즈를 통해 그 제품 라인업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 오스카 시리즈 중에 최상위 기종인 오스카 15이며 최근 세계 일류 상품으로 선정된 우수한 제품입니다. Rotating tube가 적용된 15kW급 고출력 엑스레이와 저선량 특성이 우수한 CMOS flat panel detector를 적용하여 저선량 고품질 의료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레이저 aimer와 virtual collimator, autocollimator 등 다양한 저선량 기술들이 기본 사양으로 채택되어 있으며 터치 LCD 패널을 통한 다양한 편의 기능과 라이브 영상을 제공하여 시술자와 장비 조작자 간 긴밀한 의사소통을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오스카 15는 정형외과, 신경외과, 마취통증의학과, 재활의학과, 비뇨기과 등 다양한 임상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DSA 혈관 조영 기능을 통해 새롭게 성장하고 있는 혈관외과 시장과 함께 더욱 그 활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창립 20주년을 맞은 올해는 새롭게 출시된 헤스티아 제품을 통해 mammo 비즈니스를 더욱 강화해 나가며 그 시장과 매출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양한 산학연 공동 연구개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기존 양산 제품의 성능 개선은 물론 현재 진행 중인 차기 제품 개발에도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이제는 국내 leading 브랜드를 넘어서 글로벌 top 브랜드로 나아가는 제노레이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